안녕하세요. 청년항공 박단으로 활동하고 있는 박상화입니다.
드론은 청년항공!
어, 갑자기 이게 무슨 소리인가 싶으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. 지금까지 박단으로 활동하다가 갑자기 박상화라니, 이게 또 무슨 소리야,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실은 저의 본명이 박상화입니다. 여기 이제 저의 조종자 자격증을 보시면 여기 성명 박상화라 나와 있고, 생년월일 구사공일공이라고 나와 있고, 그리고 저의 사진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뭐 이렇게 저희 또 유튜브를 평상시에 이렇게 봐주셨던, 초창기부터 봐주셨던 분들 보시면은 어, 저희 청년항공 유튜브의 초기 영상들에 제가 박상화로 이렇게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근데 후반기로 갈수록 제가 박단이라는 가명을 사용해서 이렇게 활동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 청년항공에서 제작된 교재인데 여기 책 옆면에 박상화라는 이름이 버젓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게 저예요. 다른 사람이 아니라 이게 박상화 저입니다. 제 본명인 거예요. 어, 뭐 또 그리고 이제 저랑 뭐 같은 이름으로 활동을 하시는 분이 있다고 저도 얘기를 들었습니다. 뭐 근데 이제 저랑 이렇게 이름이 같으신 분이 평상시에 좋은 이미지인지 아니면 뭐 나쁜 이미지인지 이건 제가 잘 모르겠어요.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, 어, 제가 이 청년항공 사업을 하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면서 어, 제 이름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하는 경우가 계속 생겨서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 영상이 이번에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. 뭐 이제 저는 앞으로 박단이 아니라 드론에 열정적이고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주고자 하는 청년항공 박상화로 활동을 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올라가는 영상까지는 이미 제가 박단으로 모든 촬영을 마쳤기 때문에 박단이, 박단이라는 이름으로 올라가게 되는데, 그 차후 영상들에 대해서 저는 이제 제 본명 박상화를 사용해서 영상을 올리게 될 겁니다. 어, 뭐 절대, 절대로 이 영상은 저랑 이름이 같으신 그분에 대해서 비판을 한다거나 아니면 모욕을 하는 그런 영상이 아닙니다. 그 평상시에 어, 여러분이 알고 있던 그 이미지의 그분, 그거 그대로 그냥 생각하시면 되시고, 뭐 앞으로 저랑 이제 그분에 대해서 오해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것 뿐입니다. 앞으로 저는 청년항공 박상화로, 청년항공 박상화 원장으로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